국회의원님들 이거 보고 수업 받으시라고요.
<laughs> 지금 당장 넷플릭스 켜세요. 이 진화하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따라잡으실 겁니까?
언제까지 레거시 미디어로만 할 겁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피 아가리입니다.
해피 아가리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인간수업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긴 연휴 동안에 다 봤습니다.
네. 보느라고 아침에 잤네요.
<laughs> 아니, 한 번 틀면 끊을 수 없어.
아니, 끊을 수가 없어. 끊을 수 없어. 이게 진짜 엔딩과 다음 이어지는 게 너무 순식간이라서 넷플릭스 위험해.
아,
아니, 이거를 일단 안 보셨을 분들을 위해서 대충 설명을 해드리자면 스카이캐슬과 이태원 클라스에서 이름을 알린 김동희 배우가 주연으로 나오는데 굉장히 어려운 환경에서 열심히 공부를 하는 친구예요.
동의.
그래서 평소에 문제를 일으키지 않죠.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전부 다 1등급인데
그죠? 부모님 서명은 위조를 해오는 친구.
위조하는. <laughs>
그 친구가 사실 알고 보니 이 온라인으로 모바일로 조건 만남을 이렇게 알선하고 있었다.
맞나.
포주죠, 포주.
말을 포주라고 하는 걸 하지만 싫어하죠. 경호 그거라고 해주는 실장인가?
경호 보호업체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어쨌든 그거를 이제 같은 반 친구인 배규리 역할을 맡은 박주현 배우가 그거를 보게 됩니다.
뭐 그런 걸로 말해주라고 하죠.
그러면서 이제 펼쳐진 20대 청소년들의 이야기들을 담았는데 처음 본 얼굴이 좀 있어가지고 굉장히 신선했어요. 그 박주현 배우님이 약간 써니의 하춘화 강소라님 그 닮으셨고 <laughs> 야닥이야?
한소희도 닮았어.
94년생이시더라고요.
역시 내 친구들은
뭐래. <laughs> 근데 어쨌든 규리도 사실 그쵸.
결핍이 있죠.
이렇게 완벽한 집안인 듯 해 보이지만 나는 규리 그래서 처음에 규리 방 나올 때 너무 좋은 거야. 막 한강뷰에 아니 방이 반원형이야.
맞아, 맞아.
<laughs> 그래서 아, 얘 잘 사는 애구나.
컴퓨터 딱 맥스잖아요, 딱.
근데 손을 뜯는 습관이 있죠. 너무 이제 압박받는 집안에서 자라다 보니까. 맞아요.
제가 그런 폭력적인 걸 제가 잘 못 보거든요.
저도 잘 못 봐요. 그래서 1화 때 약간은 그래서 스킵한 것 장면들이 좀 있었어요. 너무 이렇게 쫄리는 장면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1화 때 약간 이거 뭐지? 할 수 있어요. 조건 만남 나오는 신들도 너무 적나라하고 그래가지고 약간 고비가 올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견디고 2화로 넘어가시면
2화 후반부터 달리기 시작합니다.
네, 배규리가 좀 진입을 하면서 흥미진진하게 좀 흘러가죠.
사실 이 그 청소년으로 나오는 그 친구들의 연기가 엄청 막 대단하다까지는 전 아니었었는데 이런 걸 채워주는 게 우리 민수 성님이나 뭐 여진 성님이나
맞아. 최민수 선생님은 그분도 그 역할이 옛날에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이라고 개훈망이라는 영화 보셨어요?
안 봤어요.
거기서도 약간 그런 노숙자 <laughs> 개나리 아저씨 같은 느낌으로 나오는데 근데 저는 뭔가 경찰 소위 어른 이제 청소년들이 탈선을 하면 올바른 길로 인도해줄 뭔가 어른이, 사회의 어른이 그렇게 큰 힘을 <laughs> 발휘하는 것 같지는 않다.
<laughs> 음,
그런 걸 또 느꼈어요. 그래서 이게 되게 열린 결말로 끝나가지고 지금 여러분들이 스포될까봐 정확히 말을 못 드리는데, 그 어른으로서의, 이게 청불이니까 당연히 어른들밖에 볼 수 없잖아요.
음, 맞아요.
<laughs> 보는 어른으로 하여금 뭔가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그런 면들이 있었습니다.
모두 다 결핍이 있어가지고 다 이렇게 문제가 된 거 아닐까요?
맞아요. 근데 그게, 그리고 이게 그게 끝날 때마다 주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소년이 있다면 혼자가 아니라고 말해주세요 하면서 1388이 나온단 말이에요.
응, 어.
근데 그걸 처음에 보고 뭐야 이렇게 범죄 이렇게 <laughs> 적나라하게 다 해놓고서 왜 위선이야 약간 이런 생각했었어요. 근데 이게 끝까지 보니까 그게 약간 개연성을 갖더라고요. 마지막 그것도.
아가리.
그 아이스크림 소녀로 유명했던 다빈 씨가 거기 또 서민이라는 역할로 나오는데,
다빈 씨. 다빈 씨는 진짜 고등학교에 그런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 그런 캐릭터가.
그쵸. 다빈이랑 이제 그러니까 민이랑 우리 곽기
어. <laughs> 곽기는 무조건 있어. <laughs> 곽기는.
2학년 대가리 곽기. 그리고 처음에는 진짜 저는 정말 욕하면서 봤거든요. 1화 막 특히나 오지 입장에서 걔가 그러는 게 왜 이런 범죄자들한테, 아무리 청소년도 그렇지 이런 미성년 범죄자들한테 이런 서사를 왜 부여해주지 약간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근데 어느새 오지와 또 동화되는 저를,
<laughs> 오지와 백규리 그 어디 그 사이.
왜냐면 얘가 막 다 안 잡혔으면 좋겠는 거야 막. 그런, 맞아. 그래서 백규리 또 개입하면서 백규리 나중에 얘를 협박을 하잖아요.
어.
그걸 보면서도 빨리 걔가 그걸 찾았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도 들고.
<laughs> 댕댕아.
아가리.
근데 이거를 보면 첫 1화에서 약간 그게 오버랩 되잖아요. 한창 N번방 그 이슈가 가장 이게 딱 바로 연결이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가해자도. 완전 어린 친구들이 거기 엄청 많잖아요.
맞아요. 거기 고등학생 친구들도 많고, 그리고 똑같이 모바일로 이렇게 했었던 것들이 굉장히 비슷한 점이 많았는데,
어. 그리고 자기가 그 텔레그램이라는 그 익명성에 있는 그 뒤에서 얘 이 동의도 오지도 똑같잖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뭐 이 면대 면으로는 절대 할 수 없었던 일들을, 요런 이제 범죄들이 사실은 진짜로 최근에 생기는 범죄들인 거잖아요.
삼촌이라는 이름으로.
생긴 지 얼마 안 된? 왜냐면 우리 4차 산업혁명 <laughs> 어플로 할 수 있게 된 지 얼마 안 됐고, 이 어른들은 진짜 상상도 못할 방식의 정말 기상천외한 다양한 범죄 수법들이 많이 늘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에 대한 처벌이 그래서 아직 좀 미흡한 것 같아요.
어플로.
그래서 저는 이거를 되게 경찰 및 법 제정 관련 우리 많은 나란 일 하시는 분들이 보시고 이거를 처벌 수위에 대해서 한번 공론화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뭔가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했고요.
의원님들. 아니 근데 지금도 원래 한창 그거 N번방 떴을 때 성범죄 관련해서 높인다고 막 하는데 사실 지금 또 죽었어요.
맞아요.
또 그 화력이.
그러니까.
21대 국회에서 꼭 통과되길 바라는 마음이다.
예. 인간 수업을 한번 또 의원님들 돌려보시고 <laughs> 우리가 지금 놓치고 있는 청소년 범죄들이 무엇인가.
의원님들 <laughs> 제발 국민과 같은 선에서 이런 걸 바로바로 너무 이러면 안 돼.
이거를 네. <laughs> 다들 넷플릭스 보시잖아요.
<laughs>
<laughs> 중간에 소지품 검사하는 거 보셨어요?
학교 다닐 때 했지, 소지품 검사.
저 안 했던 것 같은데?
진짜 나는 중1 때 했었던 것 같아. 왜 했는 줄 알아?
왜?
우리 때는 핸드폰 다 내야 됐잖아. 갑자기 불시에 핸드폰 있는지 없는지 검사하는 거야. 내 친구가 늘 안 내는 애가 있어. 그때 모토로라, 이거 라임폰 아세? 라임색 알아?
라임 알지? 레이저폰, 레이저폰?
어떡해! 막 이랬었는데 우리 그때가 겨울이었다? 근데 벙어리 장갑이 있었어. 근데 걔가 벙어리 장갑에 자기 핸드폰을 넣어놓은 거야. 근데 그러고 나서 장갑을 안 꺼냈지. 근데 선생님이 이거 뭐야 이거 다 꺼내 뭐 이랬어. 근데 걔가 아, 이건 장갑인데 그래서 꺼내라고. 그래서 걔가 딱 꺼내서 딱 올려놨다? 근데 선생님이 이거를 딱 들었다? 근데 장갑이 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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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무겁게 대롱 대롱.
아, 추처럼, 시계추처럼.
그래서 선생님이 이게 뭐야? 이게 뭐지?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해서 핸드폰 한 달씩 뺐고 요즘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아, 아이고, 그렇네요.
게리야, 너 핸드폰 잘 내고 있니?
저는 또 거기가 생각이 나요. 뿜뿜. <laughs> 100일 기념 운동장에서
곽기의 춤. 나는 거기에서 내가 제일 어이가 없다고 생각했던 부분은 민희가 <laughs> 그 곽기의 그 이상한 뿜뿜에 맞춘 그 이상한 율동을 보고 눈물을 놓고 걸치는 거야.
눈물의 글썰.
그래서 거기에서 야 미친년아 너 왜 그래? 막 이러면서 아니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게 너무 내 남자친구라면 나 정이 쪽 떨어졌을 것 같은데 민희는 그만큼 애정 결핍 같은 게 있나 보구나 라고 생각했지.
당장 헤어지자고. 진짜. 아니 근데 진짜 나는 또 잘했다고 느낀 게 10대들의 허세 가득한 말투를 너무 잘 구현한 것 같아. 안 그래?
아이스크림 소녀 그 다빈 양이 처음에 이거 오디션을 보러 갔을 때 거기에서 욕만 써있는 대본을 받았대. 욕을 잘하잖아, 여기 연기에서도. <laughs> 그래서 욕을 맛깔나게 하더라고.
저는 <laughs> 소라게도 굉장히 마음이 아팠다. 그 첫 번째 소라게가 특히나 전 소라게 하면 우리 권상우 씨밖에 생각이 안 나지만 이걸로 인해서 제 안에 소라게는 조금 동심을 어떻게 대변해줄 수 있는 그 전 나레이션이 굉장히 공감 갔거든요.
저 조건 만남 호주 새끼가 갑각류 하나를 못 사고 돌아서 안달이다.
갑각류.
막 이런.
그냥 이 소라게가 아빠한테 밟히거든요? 그래서 죽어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죽은 게 동이가 그 모아뒀던 그 돈을 들고 아빠가 튀잖아요. 그 소라게는 그 소라 그 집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사는 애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부셔졌다는 건 돈이 튀고 날아갔다는 걸 의미하는 것이 아닌가.
그치. 그러니까 그게 이제 동이의 또 이렇게 심정적인 집이었는데.
아니, 저는 이거 보면서 참 착잡하고 뭔가 미묘한 그 느낌.
맞아요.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 시즌 2가 저는 반드시 제작이 될 것 같고, 네, 굉장히 궁금해요, 시즌 2가.
될 것 같아요.
저는 규리라는 이 새로운 캐릭터가 너무 신선했기 때문에 규리의 역할이 어떻게 될지 충분히 시즌 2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개연성이거든요.
아니, 이게 그런 말이 있더라고. 제가 댓글에서 봤는데, 빈과 부에서 모두 악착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해서 한 이야기라는 거야. 오지와 이제 백귤이 빈과 부에서 다 모두 그런 결핍 속에서 악착같이 살아가는 그 이야기를, 핵 아싸, 자발적 아싸지.
백귤. 그쵸. 핵인싸와 아싸 두 명이 어떤 공통점으로 뭉치게 됐는지.
인간 수업 당했어?
수업 다겠습니다.
<laughs> 국회의원님들 이거 보고 수업 받으시라고요.
<laughs> 지금 당장 넷플릭스 켜세요.
이게 현실은 이거보다 더 할 수 있다고요.
정말로요. 진짜 이 진화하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이 범죄들을 언제 지금 따라잡으실 겁니까?
언제까지 레거시 미디어로만 할 겁니까?
5점 만점에 몇 점?
아, 저는 시즌2를 기대하면 4.5로 가겠습니다.
저는 1편이 약간 크게 불편했기 때문에 4점으로 가겠습니다.
불편하죠. 4, 오케이.
정말 흡입력 있게 딱 저 하루 휴일 때,
이걸 키면 10시간 동안 잘 수가 없어요.
한 6, 7시 정도 이렇게 해가 뉘엿뉘엿해질 때 정도 트는 걸 추천드립니다.
<laughs> 그러면
그럼 이제 서너 시에 딱 아 하면서 자는 거지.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백귤이랑 이제 오지라고 왜 그렇게 부르는지 모르겠어.
응. 오지수. 100개! 오지!
왜냐면은 규리야 지수야 하면 너무 오그라든다 생각하니까.
맞아, 맞아. 곽기 때려버려, 진짜. 어쨌든 <laughs> 곽기 때려버리고 싶어요.
아니 그 휴대폰 저장한 거 봤어?
존나 섹시한. <laughs> 존나 섹시한 놈이었나?
존나 섹시한 새끼. <laughs>
<laughs>